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일 서든어택 이번에 이천이십오 무기의 편 삼 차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티에이에스 스카, 스펙터, 티에이씨 나인이 버프를 먹었고요. 엠피엑스 쓰리, 피피에스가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가 달라졌는지, 과연 엠피엑스 쓰리랑 피피에스는 아직도 쓸만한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먼저 티에이에스입니다. 제가 버프되기 전에 영상도 다 찍어놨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차로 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지금은 버프 후 봅시다. 이게 확실하게 유의미한 차이죠. 연사력이 플러스가 오가 되고 다섯 발이 많아졌기 때문에 어, 확실하게 좋아졌습니다. 이건 진짜 좋은데? 이어서 스카는 반동도 이가 마이너스 감소됐고요. 그 다음에 탄 퍼짐도 완화라서 좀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긴 한데 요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오케이. 야, 무슨 느낌인지 한 번에 알 것 같아. 최초 수직 반동은 솔직히 크게 차이가 없는데 좌우 반동에서의 폭 보이죠? 폭. 이것들이 좀 넓었는데 지금 확실히 축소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탄 퍼짐 완화까지라고 하니까 이것도 좀 유의미한데요? 야, 반동을 안 잡고 있는데 봐봐. 이렇게 잡히잖아. 솔직히 티에이에스는 기존에는 좋은 무기가 아니었잖아. 근데 이번 업데이트로 조금 약간 쓸만해진 느낌이고, 스카는 원래도 좋았는데 어, 이거 총기 반동에다가 탄 퍼짐까지 완화해줬다? 저는 이거 일 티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이어서 스펙터. 스펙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원래도 좋았지만 총기 반동만 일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이나믹한 차이는 아닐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좌클릭. 어, 근데 이것도 꽤 차이가 나네? 좌클릭. 근데 아주 약간? 진짜 아주 약간? 뭔가 약간 이게 좀 더 총알이 정갈한 것도 맞고 약간 집탄율도 좋아 보이는 건 맞는데 다이나믹한 차이는 아니야. 어, 근데 조금 더 확실하게 어, 잘 박히긴 하네. 원래도 스펙터는 일 티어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엠피엑스 쓰리를 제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 확실한 차이가 나죠, 여러분들? 이어서 티에이씨 나인, 티에이씨 나인 같은 경우에는 근거리 교전 시의 안정감을 높이기 위해 명중률을 상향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명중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명중률은 사실 총을 쏘는 것보다 이 에임의 범위가 중요한 거거든요. 서든어택은 명중률이 백이 아니기 때문에 스나를 들지 않는 이상 내가 에임을 정확하게 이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딱 요렇게 봤을 때 요게 정확하게 안 맞아요. 보시면 약간 왼쪽 위를 맞죠? 요게 이제 명중률이라는 건데 이 명중률이 조금 더 완화가 됐다고 합니다. 이 명중률이라고 하면 이 에임의 크기가 얼마나 작아졌냐 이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서 다이나믹한 차이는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일이기 때문에. 요거 말고 또 다른 것들이 좋아진다거나 이런 건 없었기 때문에 명중률 일 차이라 이 에임의 크기가 어느 정도 커졌는데 줄어들었다 라고 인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쐈을 때는 요런 느낌. 이어서 MP-X3. MP-X3 같은 경우에는 적과의 거리에 관계없이 강력한 파괴력이었기 때문에 명중률도 낮아졌고요. 명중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임의 크기고 중거리 이상 전투에서의 삼 점 사 반동 증가인데 요것도 제가 어제 쏴봤었거든요. 한번 봅시다. 요런 느낌이네. 조금 튀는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일 점 사 같은 경우에도. 그 다음에 삼 점 사 가봅시다. 어, 야, 근데 이게 한쪽으로만 튀는 게 잠깐만 다시 한번 쏴봐야 될 것 같아. 이건 원래 이게 한쪽으로만 튀진 않았는데 반동이 어, 이제는 한쪽으로만 튀네요. 우클릭. 이게 무조건 오른쪽으로만 튀는 건가? 아니면 왼쪽으로도 튀나? 어, 야, 이게 한쪽으로만 튄다. 이게 차이가 크다. 사실 삼 점 사의 반동 증가라기보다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한 곳으로만 이렇게 되네. 보시면 이 반동이 오른쪽으로 갔다 다시 왼쪽으로 안 오죠? 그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지성 삼 점 사는 안 된다. 이게 왜냐면 한쪽으로만 반동이 튀기 때문에 에임을 아예 딴 곳에 둬야 돼요. 근데 오히려 반대로 에임이 한 곳으로만 튀기 때문에 이거를 노려서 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왼쪽 오른쪽 무조건 랜덤으로 하나기 때문에. 그래서 중장거리 이상에서의 반동도 차이가 좀 날 것 같네요. 야, 그냥 완전히 그래. 자, 이어서 PPS. PPS 같은 경우에는 명중률을 낮추고 이동 중에 사격 시에 탄퍼짐을 증가시켰다. 그래서 중거리 이상 전투에서의 파괴력을 낮췄다고 하는데 명중률 마이너스 일에다가 걸어가면서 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에임 두고 썼다. 약간 중구난방이야 지금 에임이. 확실하게 그렇죠. 아홉 발인데 어제랑 비교했을 때 다릅니다. 확실하게 달라요 여러분들. 그쵸? 조금 더 탄퍼짐이 심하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근데 거리가 더 넓어지면 좀 쏘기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약간 홀에서의 실각까지 거리 요 정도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완전히 지금 총알이 다른 부분으로 나가죠. 다른 방향으로.
요런 위치에서는 피피에스를 사실 쏘기 힘들다. 에임이 이렇게까지 튑니다. 그래서 적이 예를 들어서 여기에 가만히 있진 않지만 가만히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쏘면 에임을 정확하게 가져다 댔는데도 보장이 없다. 그래서 피피에스가 요 정도 거리에선 나쁘지 않은데 사실 거리가 넓어지면 쓰기가 힘들어요. 피피에스는. 요 정도 거리에서는 진짜 쏘기 힘들어. 에임을 정확하게 갖다 맞춰도 잘 안 맞아. 권총은 이제 PPS 무지성 시대는 아닐 것 같아. 자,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해서 무기 개편 관련 내용 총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티에이에스는 버프를 연사력 플러스 오에다가 장탄수가 또 다섯 발 늘어났기 때문에 안 좋아질 수가 없는 스펙이긴 한데 그래도 완전 일 티어 느낌은 아니에요. 왜냐면 탄퍼짐도 좀 있고 해가지고 완전 일 티어 느낌은 아니지만 엑스엠 육십팔보다는 그래도 이제 좀 좋아진 느낌? 왜냐면 엑스엠 육십팔도 저번에 버프를 그렇게 먹었었는데 뭔가 엑스엠 육십팔보다는 멀티로 쓸 수 있는 느낌이라서 티에이에스도 나쁘진 않다. 근데 완전 일 티어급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카, 요놈이 제가 봤을 때 이제 물건입니다. 스카가 원래도 좋았는데 버프를 해주면서 저라면 이제 커구사 안 쓰고 돌격소총은 스카 쓸 것 같아요. 스카 많이 좋아졌습니다. 스카 좋은 것 같고, 스펙터 같은 경우에도 원래 나쁘지 않은 총이었는데 이번에 버프가 솔직히 유의미하게 큰 체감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좋아진 건 좋아진 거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디알티처럼 끊어서 쏴야 되는 특수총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충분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엠피엑스쓰리는 완전 관짝까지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우클릭만 누르고 막 이렇게 쏘는 사람 있잖아요. 이건 안 됩니다. 이건 이제 안 되는데 이동 속도가 얘는 사기이기 때문에 이동 속도를 건드리지 않는 이상 아예 안 쓰거나 하진 않을 것 같고, 근거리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 좋아지긴 안 좋아졌지만 근거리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PPS 얘가 이제 중장거리에서의 탄퍼짐 유의미하게 체감이 되고 조금 안 좋아진 느낌이 나가지고 권총은 이제 피피에스보다는 비에스나인도 같이 좀 많이 쓰여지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피피에스도 마찬가지로 가까운 거리에서는 사실 파괴력이 여전히 좋은데 좀 거리가 멀어지면 쓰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음, 요렇게 되기 때문에 근거리에서 쓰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무기 개편 영상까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이외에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생방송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